자, 이천이십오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회상과 인식을 구분하는 기억 체계. 어, 이 글을 읽었을 때 회상과 인식을 구분할 줄 알면 됩니다. 만약에 뇌가 has already stored, 이미 저장을 시켜버렸어. 누군가의 얼굴 또는 이름을. 자, 즉 너가 누군가를 알게 됐어. 그 사람 얼굴 봤지? 이름 알지? 자, why do we still end up remembering one, not the other? 근데 왜 하나는 결국에 기억하게 되고 다른 하나는 아니냐는 거야. 자, 어떤 상황이냐면 앞으로 이제 한 십, 십 년 지났어. 길 가다가 너네가 우연히 날 봐. 그럼 뭐라고 생각해? 어? 나 저 사람 아는데? 누구지? 어, 어디서 봤지? 이런 상황. 얼굴은 아는데 저 사람이 누군지 이름 다 모르는 거야. 안 그럴 것 같지? 진짜 그렇게 돼. 자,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냐하면 뇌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Of two-tier memory system. 두 단계의 기억 시스템을 갖고 있대. 작동하는. When it comes to retrieving memory. 어떤 기억을 되찾으려는 것에 관해서 두 단계의 메모리 시스템에 대한 어떤 걸 갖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 두 단계를 갖고 있는 것이 give rise to, 야기한다. 흔한 그렇지만 좀 짜증을 유발하는 어떤 감각들을. 자, recognizing someone, 누군가를 인지해. 쌤이 방금 예시 준 것처럼 but not being able to remember, 기억할 수가 없어. 어떻게, 왜 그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는 모른다는 거야. <coughs> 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뇌가 차이를 두기 때문이야. 친숙함과 회상을. 자, 좀 명확히 말하자면 친숙함, 즉 인식이라는 것은 when you encounter someone, 누군가를 만날 때야. 또는 무언가를 마주칠 때야. And you know you've done so before. 너는 알아. 너가 이전에 해봤던 거. 내가 뭔가를 해봤어. 누굴 만나봤어. 기억을 한다라는 거야. 근데 그걸 넘어서잖아. You've got nothing. 아무것도 없어. All you can say, 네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관계대명사 표시 한 번만 할게. 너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은 is this person thing, 어떤 이 사람 또는 이것이 이미 너의 기억에 있다라는 것만 말할 수 있어. 이 두 가지 친숙함, 인식에서는. 자, 그럼 회상은 뭐냐면 when you can access the original memory of how and why you know this person, 어떻게 왜 너가 이 사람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원래의 기억에 접근 접속을 할 수 있어. 즉 그걸 다 알고 있으면 리콜인 거야. 인식은 is just flagging up the fact that the memory exists. 기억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그냥 가리키고만 있을 뿐이라는 거지. 즉 네가 누군가를 인식하고 있다? 그럼 넌 그 사람을 어딘가에서 봤다 정도만 알고 있는 거고 그 사람을 내가 회상할 수 있다, 상기할 수 있다? 그럼 되게 되게 깊이 있게 알고 있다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